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희 스투시에서 화분, 화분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걸 구입해 봤는데 그걸 언박싱 해보려고요. 스투시는 매 시즌마다 화병, 화병이랑 그리고 재떨이가 항상 나왔었거든요. 그걸 제가 이쁜 것들은 다 하나하나 모았어요. 그리고 그 전에 모았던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, 제가? 잠시만요. 여기 보면 부츠로 된 화병이 있고요. 이게 재질은 세라믹입니다. 유리 같은 도자기 같은 거 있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스통, 이제 기름통으로 된 화병입니다. 여기에 이제 물을 넣고 꽃을 꽂아두는 거죠. 그리고 화병뿐만 아니라 이렇게 재떨이거든요. 먼지가 엄청 많이 쌓였네요. 얘도 엄청 귀엽죠. 당구대에 이제 그 당구대를 활용한 이거 한번 닦아야겠다. 귀엽죠? 집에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것들은 무조건 이쁘면 무조건 사 모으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어, 화병이 아니라 화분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무조건 사야지 하고 샀는데, 저는 책상 위에 올려둘 수 있는 그냥 그런 화분인 줄 알았어요. 가격은 십이만 오천 원인가 하여튼 그렇게 했는데, 근데 오늘 택배를 <laughs> 보자마자 드는 생각이 뭐냐면, 와, 이거 하나 더 사야겠다. 왜냐면 크기가 어마어마해요. 이거는 아직 뜯기 전인데도 딱 드는 생각이 오케이, 이거 하나 더, 이거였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, 박스를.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. 이거 뭐, 도대체 뭐가 어떻게 생긴 게 들어갔길래 이렇게 큰 박스가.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. 솔직히 이게 스투시 좀 과, 이게 박스를 큰 거 보내는 경향이 있긴 있더라고요. 아, 큰 거 보내는 경향이 있긴 있었어요. 요거예요, 요거. 좀 급실망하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사이즈가 큽니다. 스티커가 여기 항상 주잖아요. 스티커, 슈프림 스티커보다 스투시, 스투시 스티커가 퀄리티가 훨씬 좋거든요. 아니, 하나 들었네요. 주사위 스티커. 그리고 뭐 없어요. 아, 이거 너무 작다. 이게 박스를, 아이고, 이 박스를 보세요 여러분. 이거를 이거를, 이거를 여기에다가 어떻게 담아주지? 요걸 몇 개, 여기 이렇게 넣으면은 한 여, 네 개 정도 들어가겠는데. 그만 불만하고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, 여러분. 아하이. 요 박스에도 또 요 과대 포장 요 또 들어갔습니다. 이게 그러면은 꺼내면은 이거 사이즈가 엄-, 훨씬 또 여기에서 또 이 박스에서 또 작아진다는 말인데, 여기 테이프를 뜯어보고 이렇게 아직까지 잘 안 보이죠? 와, 나 이거 처음 해봤을 때 고무인 줄 알았거든요. 왜냐면 이게 타이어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고무인 줄 알았는데 고무 재질 아니고 이것도 세라믹입니다. 도자기. 이, 어, 보, 보통은 사람들이 이제 구입하기 전에 거기에 디테일 정보 있잖아요. 뭐 센, 크기라든지 센티미터, 소재 이런 거 보잖아요. 저는 그냥 보고 이거 그냥 품절될까봐 그냥 일단 그냥 사고, 사고도 확인을 안 했어요. 그냥 뭐 그냥 테이블 위에 올려둘 수 있는 화분이겠구나. 왜냐면 저는 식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식물을 엄마, 너무너무 좋아해서 집에도 엄청 큰 야자수도 몇 개 있고, 진짜 귀여운, 저는 또 이국적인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 선인, 대형 선인장부터 엄청 큰 거 많아요. 그 제가 하, 아, 그러면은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제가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화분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여기 있는데 작은 거거든요. 큰 것도 이쁘지만 이렇게 작, 작은 건데 진짜 완전 귀여운 거 하나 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거 한번 보세요. 요거 뭔가 악마, 아, 마, 악마 아니고 마녀 스프 같은 느낌 아니에요? 마녀 식물 같은 느낌 아니에요? 그죠? 원래 이게 화분이 아니라 여기 도자기 뭐 보관함이거든요. 선인장. 근데 이게 깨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밑에 구멍 뚫어가지고 화분으로 했는데 이 식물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죠? 뭔가 좀 신비로운 느낌 아니에요, 이거? 그죠? 요거 이끼는 요즘에 막 이끼 팔잖아요. 그거 아니고 제가 집 앞에 벽에 이끼가 옛날부터 제가 봐둔 데 있었거든요. 그거 뜯어와가지고 요거 제가 여기 올려둔 거거든요. 귀엽죠? 그러면 다시 화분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타이어 같죠? 타이어. 타이어 느낌. 그래서 저는 이 문양이 스투시 그걸로 돼 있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타이어. 그러면 어디에서 스투시를 확인할 수 있느냐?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여기 스투시 있죠?
그리고 화분이니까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고 물 빠지라고. 그리고 Made in China입니다. 아, 이거 사이즈도 뭐 그냥 적당한데요. 그냥 여기에 식물 하나 딱 올려두면은, 올려두는 게 아니라 여기 심, 아, 이게 제가 봤을 때 드는 생각인데, 여기에 심으라기보다는 여기에 화분채 올려두는 거 있죠. 꽂, 꽂아주는 거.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. 왜냐면 흙도 여기 보면 안쪽으로 막 심어야 되고, 이게 되게 흙, 흙으로 해가지고 심기에는 되게 불편한 스타일인데, 근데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거 보니까 이제 화분으로 심어라고 하는 것 같네요. 근데 제 말대로 화분을 그냥 이렇게 올려둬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떤 느낌인지. 얘는 이제 카라트에서 나온 화분 이제 커버거든요. 이렇게 넣어둘 수 있게. 이게 사이즈가 세 가지로 나왔었는데 그 중에 이게 작은 사이즈입니다. 큰 사이즈는 또 되게 커요. 대형 화분에 커버할 수 있게. 아, 이게 또 올라올 것 같은데 대, 대충 보면 대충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더 작은 화분으로 이렇게 좀 더 낮은 화분으로 이렇게 넣어둬도 이쁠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오늘을 여기에 분갈이까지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이번 주에, 이번 주 주말에 화원을 갈 거예요. 거기에 가면 이제 식물을 사면 이걸 딱 보여주면서 여기에 좀 분갈이 식물 산 곳에서 분갈이 가능하냐면 그 웬만한 곳에서 다 분갈이 해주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이거 갖고 가서 직접 잘 어울리는, 여기에 잘 어울리는 식물, 이 광이 왜 이리 나노 이게 얼굴에 로션을 지금 내가 씻고 왔거든요. 씻고 와가 로션 바르니까 <laughs> 광이 얼굴에. 그래서 이거를 무슨 말 무슨 말했지? 아, 이걸 직접 들고 가가지고 잘 어울리는 식물을 구입하면서 분갈이도 부탁해 보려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언박싱을 마치고요. 이걸 조금 디테일샷 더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마지막에 이거 영상 이 디테일샷 한번 보고 가세요, 여러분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